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본문은 이사야서 삼십칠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이제 이사야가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한 주님의 응답을 전달해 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한 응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히스기야가 어떠한 기도를 하였는지, 그리고 히스기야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그러한 기도를 하였는지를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삼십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히스기야는 사신들에게서 이 편지를 받아 읽었다. 그런 다음에 주님의 성전으로 올라가서 주님 앞에 편지를 펴놓은 뒤에 주님께 기도하였다. 여러분, 이 편지는 다시 말해 아시리아의 협박입니다. 아시리아는 삼십육 장부터 계속해서 예루살렘을 협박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협박의 내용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누구도 너희를 구해낼 수 없다는 겁니다. 왜 아시리아는 그렇게 말합니까? 삼십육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 민족의 신들 가운데서 그 어느 신이 나의 손에서 자기 땅을 구원한 일이 있기에 너희의 주 하나님이 나의 손에서 예루살렘을 구원할 수 있겠느냐? 다시 말해 지금까지 그 어떠한 신도 자신의 손에서 그 나라를 구해내지 못했기 때문에 너희가 믿는 그 주 하나님도 구할 수 없다. 이러한 얘기를 합니다. 그러한 협박 가운데서 히스기야는 뭐라고 기도합니까? 삼십칠 장 이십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 우리 하나님, 이제 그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세상의 모든 나라가 오직 주님만이 홀로 주이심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그 전에 보면 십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 민족이 믿는 신들은 모두 불에 던져 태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참 신이 아니라 나무와 돌로 만든 것들이기에 아시리아 왕들에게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마는. 다시 말해서 히스기야는 자신의 기도의 결론은 어떻게 하느냐? 주님, 당신 우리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있는 신들은 당신에게, 아, 자신의 나라를 구할 수 없었지만, 왜냐? 그들은 다시 말해서 참신이 아닌 우상이기 때문에, 나무와 돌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아시리아 왕들에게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지만, 우리가 믿는 주 우리 하나님은 정말 진정한 세상의 구원자이시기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주님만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삼십칠 장 이십일 절부터 바로 그 응답이 나옵니다. 그 응답을 보시면 먼저 주님께서는 그 아시리아 왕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산헤립아, 너는 듣지 못하느냐? 그런 일들은 이미 내가 오래전에 결정한 것들이고 아득한 옛날부터 이미 내가 계획한 것들이다. 이제 내가 그것을 이루었을 뿐이다. 그래서 내가, 내가 견고한 요새들을 돌무더기로 만들고 여러 민족의 간담을 서늘게 하고 공포에 질리게 하고 부끄럽게 하였다.
민족들은 초목과 같고 자라기도 전에 말라버리는 풀포기나 지붕 위의 잡초와 같았다. 다시 말해서 이 아시리아가 하고 있는 것들은 이미 주님께서 다 계획하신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계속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는 다 알고 있다. 네가 앉고 서는 것, 네가 나가고 들어오는 것, 네가 나에게 분노를 품고 있는 것도 나는 모두 다 알고 있다. 이십구 절입니다. 네가 나에게 품고 있는 분노와 오만을 이미 오래전에 내가 직접 들었기에 내가 너의 코를 갈고리로 꿰고 너의 입에 재갈을 물려 네가 왔던 그 길로 너를 되돌아가게 하겠다. 다시 말해 주님께서 이 아시리아를 심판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 응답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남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오고 환난을 피한 사람들이 시온산에서 나올 것이다. 만군의 주님께서 정열을 가지고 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정열을 가지고 주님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그런데 주님은 어디에 가장 정열을 갖고 계시느냐? 바로 자신의 명성, 다시 말해 자신의 이름입니다. 삼십오 절 이렇게 나옵니다. 나는 나의 명성을 지키려 하여서라도 이 도성을 보호하고 나의 종 다윗을 보아서라도 이 도성을 구원하겠다. 다시 말해 주님은 당신의 영광을 위한 열심을 갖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결국엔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삼십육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주님의 천사가 나아가서 아시리아 군의 진영에서 십팔만 오천 명을 쳐 죽였다. 다음날 아침이 밝았을 때에 그들은 모두 죽은 시체로 발견되었다. 삼십육 장부터 나왔던 그 엄청난 협박에 비교해 봤을 때 그들의 죽음은 너무나도 처참합니다. 이처럼 그들의 교만을 주님께서 꺾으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한 열심으로 바로 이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구원해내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둘러싼 이 아시리아와 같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때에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히스기야처럼 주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주님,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또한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십시오. 주님, 우리를 이 어려운 환난 가운데서 우리뿐만 아니라 바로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그 역사를 이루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믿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